이렇게 동해 바다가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멋지게. 와, 시멘트인데 이렇게 센 거는 거의 처음 봅니다. 처음.
왼쪽에 경사도 보입니까?
와, 시멘트인데 장난 아니네. 안녕하십니까, 초딩입맛 자덕입니다. 오늘은 너무 답답해서 야외에 나왔고 포항에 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와, 경사가 한 29%, 29%, 30% 가까이 갔는데 와, 너무 세네요. 후. 와, 바다 보인다. 저기 바다 보이는 거 보입니까?
정상 도착!
여러분 보십시오. 인생 풍경입니다. 인생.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어. 와, 이게 풍경입니다. 최고 최고.
우리나라 말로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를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포항에
그냥 멋있다, 예쁘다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하는 게 아쉽습니다.
진짜 멋있다.
정상에 올라왔는데 사진 찍어줄 사람은 없고 혼자 카메라를 세우고 찍어보고 있습니다. 혼자 촬영하면서 멋지게 찍어보고 싶었는데 각이 솔직히 안 나옵니다.
지금 포항 곤륜산에 올라왔습니다. 경치가 정말 예술이지 않습니까?
동해에서 여기만큼 경치가 있는 곳이 있으면 저한테 추천 좀 해주십시오.
진짜 이걸 진짜 눈으로 담고 있는 게 너무 기쁘고 멋진 풍경입니다.
촬영을 멋지게 하고 싶었는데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온 김에 사진을 많이 찍기로 해봅니다. 정말 여기서 몇 시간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내려갈 때가 됐으니 내려가 보겠습니다.
곤륜산 패러글라이딩장 다운.
다운하시는 장면을 보시면서 길을 아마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 사실 차로도 올라오기 힘든 곳이라서 출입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순간 경사도가 이렇게 센 시멘트 길은 저도 정말 처음 봤습니다. 방금 초록색으로 있던 구간이 경사도가 30%가 넘습니다. 다운은 항상 천천히 조심스럽게 내려가는 게 최고입니다. 시멘트로 된 도로지만 경사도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올라갈 때는 천천히 올라가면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마 초보자들이 여길 올라오면 두 번 정도는 끌바를 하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방금 내려왔던 거기 30% 구간과 초입 부분에 가민에서 40%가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도 거의 끌바를 할 뻔 했는데 겨우겨우 타고 올라왔습니다. 이건 정말 영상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가봐야지 그 경사도가 얼마나 센지 정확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계속 말하지만 시멘트 중에서는 정말 기억에 남는 어필이었네요. 지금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계속 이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패드가 마모가 돼서 경사도가 너무 심하다 보니 계속 이게 잡았다 뗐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도 브레이크가 막 파열이 될 정도로 경사가 심합니다. 여기가 아까 처음 화면에 봤었던 가민의 40%가 정도 나오는 경사도 구간입니다. 실제는 정말 올라가기는 정말 정말 방심하면 끌바입니다. 보시면 여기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고 사실은 출입을 하지 말라고 막아놨습니다. 왜냐하면 경사도가 너무 세고 차가 올라가기도 힘들기 때문에 막아놨습니다.
브레이크가 완전 뜨겁네, 뜨거워. 열이 막 엄청납니다. 자, 이제 다시 칠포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칠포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제법 있네요. 바다 잠깐 구경하고 저는 갈 길을 가겠습니다. 오늘
코로나를 피해서 사람들이 야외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아서 그렇게 구경은 많이 안 하고 그냥 혼자 잠깐 보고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조용하게 바다를 즐기려고 하는데 칠포 해수욕장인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경치가 너무 예쁩니다. 푸른 바다, 전망대.
칠포 해수욕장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맑은 물을 볼 수 있는 바다가 있고 해오름 전망대라고 있습니다. 옆에 보이는 바위도 정말 멋있고 파도 소리, 바다 색깔 진짜 환상적입니다. 계속 바다를 보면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갈 곳은 월포 해수욕장인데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칠포 월포 해수욕장 근처에 가는 길 중에는 이렇게 바다가 잔잔하기 때문에 해루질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회가 됐으면 한번 여기 와서 해루질을 해보세요.
아, 바다가 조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잠깐 파도 소리 좀 듣고 가겠습니다. 갈매기도 저기 엄청 많고.
월포 해수욕장 방향으로 신나게 내려가 봅니다. 동해의 조용한 어촌 마을들을 지나가게 되기 때문에 조용하게 이렇게 자전거를 타기에는 정말 코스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계속 바다를 볼 수 있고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한적한 마을에서 라이딩을 하고 있으면 아무 생각도 나지 않고 뭔가 힐링을 하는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주변을 많이 돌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라이딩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행도 자주 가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ooking people around here, happiness is near. They smile in the corner, you should see the owner. The owner.